신명기 27장 1절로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의 언약을 시내산에서 받고, 그러나 그 시내산의 언약을 받은 광야 1세대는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불신앙으로 인해서 결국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광야 2세대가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마지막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가르쳐 교훈하는 바란 광야에 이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한 이 마지막 부탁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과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새롭게 언약을 체결하고 이제는 실제적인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 가운데 이 약속의 땅에서의 삶을 시작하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 이제 규례, 규칙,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을 이 본문에 나오는 지명된 장소에서 또 정해진 방식대로 행할 것을 이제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원수는 어디에 새기고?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겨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섭섭했던 일들, 문제가 있었던 것들, 과거의 아픔들은 물에 새겨서 어떻게 해버리고? 물에 새기면 어떻게 돼요? 흘려버리고. 원수는 흘려버리고, 그리고 은혜는 돌에 새겨서 뭐 하지 마라? 잊히지 말아라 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던 그 명령은 결국 무엇이냐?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말씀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그 말씀을 지킴으로써 그들은 하나님의 어디 아래 거하게 되느냐? 은혜 아래 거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들어가기 위해선 또 어디를 건너야 되느냐? 물을 건너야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물은 곧 세례를 의미하는 것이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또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과거와 또 주님 앞에 불의하였던 우리의 죄인된 모습은 물과 함께 죽고 사라지고 잊혀지고, 이제는 내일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에 오직 은혜로만 새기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것을 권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세대로서, 하나님의 사명자들로서, 선민으로서 그들이 살아갈 삶의 길은 오직 무엇밖에 없다? 은혜밖에 없다. 은혜로서 살아가야 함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이스라엘 장로들과 백성들을 통하여 그들이 요단을 건널 때에 그들의 행할 일들을 가르쳐 교훈하는 바 그 교훈의 장소는 세겜이었습니다. 세겜은 바로 에발산과 그리심산을 사이에 두는 골짜기에 있는 땅으로서 바로 민둥산이요 돌산인 에발산과 그리고 숲이 우거진 풍요한 이 그리심산을 사이에 두고 있어서 그 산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그리심산과 같이 기름지고 나무가 울창하고 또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러한 소출의 땅이 될 것이요, 불순종하면 에발산과 같이 그 목초가 나지 아니하고 아무 어떤 생명도 자라지 못하는 저주의 땅이 되고 말 것임을 시청각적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양쪽 산에 여섯 지파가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겜의 제사장들이 서서 외칠 때에 아멘 아멘 하여서 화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로 그 말씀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심비에 이제는 새기는 자가 되어 주의 뜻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돌에 새겨도 그것을 가슴에 깊이 기억하고 또한 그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냥 돌덩이일 뿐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돌이키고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4절에 보면 이제 이 에발산에 이 돌들을 새기라고 말합니다. 석회를 발라 하얗게 한 뒤에 잘 보이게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듬지 않은 돌을 사용하라고 말씀합니다. 쇠 연장을 또한 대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그곳에서 무엇 해야 하느냐? 7절 보면 즐거워하라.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은혜로 살아갈 때 즐겁게 살아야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것이 하나님이 바로 그 백성들을 통하여 돌에 새긴 율법이요 명령이었고, 이제 우리의 심비에 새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렇기에 주 안에서 화목을 이루는 자가 기뻐하는 자이고 즐거워하는 자이고 또한 주님께 감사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빛 가운데의 사귐이 되어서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 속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주 안에서 거함으로 빛 가운데의 사귐을 통하여 깨끗함을 입고 성결함을 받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9절과 10절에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이다. 너희는 이제 너 자신이 너의 소유가 아니다. 너는 하나님 것이다. 하나님이 뜻하는 대로 살고 그 명령대로 살고 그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들을 때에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하면서 청사진을 내놓고 있는 겁니다. 비록 그가 정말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리도 간절히 하고 싶었던 일이 이것이었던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고 정말 시내산에서 언약을 받을 때 그 감격과 영광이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루어지는 것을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더 이상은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이제 몸이었기에 그의 이 후계자인 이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는 것이죠. 마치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재료와 또 설계도를 준비한 누구처럼? 다윗처럼. 그렇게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청사진을 마련하고 또 그들이 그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는 믿음의 선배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인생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길지 않은 인생의 마지막 삶을 순간순간 살아갈 때 오늘 하루를 살기도 버겁지만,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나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 이후의 후손들을 위해 또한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준비합니까? 그들이 먹고 살 것을 준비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의 언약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의 심령에 새기는 말씀을 준비하는 것이요. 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신앙의 핵심과 기준을 붙잡을 수 있도록 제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모세가 여호수아를 통하여 그 백성들이 여호와의 백성임을 잊지 않도록 이제 이 언약 체결식에 대한 내용을 제시하고 준비케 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한날의 삶 속에서도 나만을 위하여 또 하루에 먹고 사는 일에 급급하기도 하겠으나, 그러나 또 한 번 우리 후손의 믿음을 생각하며 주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권면하고 또 그들의 귀에 딱지가 붙도록 주님의 말씀을 제시하고, 야야 아들아 딸아 또 손자야 손녀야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마라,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라 하며 또한 권고하는 한날의 삶이 되어서 다음 세대가 신앙의 계보를 끝까지 이어갈 수 있도록 힘쓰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한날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세가 그리도 간절히 가고 싶었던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시기에 이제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 여리고를 정복하고 아이성의 전투 뒤에 있을 이 세겜 땅의 언약식에 대해 오늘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땅의 삶에 하루하루의 급급에 살 때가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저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께서 주시는 그 명령을 돌에 새기듯 우리의 심비에 새겨 주의 말씀을 잊지 않고 은혜 가운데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사 주의 말씀의 길을 떠나지 않는 그 백성들을 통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날마다 주의 말씀 가운데 승리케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으로 입술을 열어 복음을 나누게 하시고 생명을 나누게 하시고 주의 말씀의 법을 따라 우리 후손이 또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온전히 세워지게 주시기를 원하옵고, 악한 세대 속에 우리 믿음의 권속들 지켜주옵소서. 삶의 현장과 일터와 또 멀리 타지에 해외에 있는 자녀들, 군에 있는 자녀들 <coughs> 주님의 도우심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